안녕 여러분, 재활 크리에이터 피카토입니다. 오늘은 벤치프레스를 하면 어깨 아픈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뭐 제가 막 몸짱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 운동을 많이 해본 물리치료사로서 최소 왜 아픈지, 어떻게 해야 안 아프게 벤치프레스를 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알고 있거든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서 우리가 흔히들 하고 있는 숄더 패킹, 후인 하강, 후인 하강, 후인 하강. 이 숄더 패킹을 하는 이유는 어, 주동근에 정확한 자극을 줄 수 있고 또한 부상을 예방할 수 있다. 어, 실제로 어깨가 말려서 벤치스, 벤치프레스를 하게 되면 팔꿈치나 어깨 앞쪽에 힘이 쏠려서 삼두 힘줄염이라든지 견쇄 관절 쪽에서 바로 어깨 충돌 증후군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숄더 패킹이란 거는 벤치프레스에서 아주 필수적인 준비 자세입니다.
자, 그대로. 둘, 셋, 넷, 열. 견갑 더 모을게요. 그 상태 유지. 하나, 둘, 넷. 팔꿈치 안 흔들리게 잡고요.
어, 저도 과거에 오른쪽 어깨의 충돌 증후군 때문에 극상근의 부분 파열이 생겼었는데, 그래서인지 아직도 벤치프레스를 할 때마다 어깨 찝힘 현상이 자주 생겼었습니다. 다행히도 저의 담당 코치님께서 자세를 잘 봐주셔서 통증 없이 아주 운동을 잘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숄더 패킹이라는 동작 자체가 지금 벤치프레스에 있어서 당장 충돌이 생기지 않게 할 뿐이지 장기간 흘러가면 무조건 충돌 증후군이 생길 수밖에 없게 만드는 자세입니다. 네? 정말요? 저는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등 운동도 세트로 했다고요? 네, 안타깝게도 여러분들이 그 하시는 그 등 운동이 더욱더 충돌 증후군을 가속시키는 운동입니다. 일단 이 벤치프레스는 가슴 근육을 강화시키기 위한 운동이고, 이 대흉근은 대표적으로 이 상완골을 내회전 수평 모음하는 근육입니다. 이렇게 그냥 대충 팔을 안쪽으로 돌려서 모으게 되면 찝히게 되고, 이거에 맞춰서 날개뼈가 후인 하강이 되어야 팔과 날개뼈가 충돌을 하지 않습니다. 가슴에 훨씬 자극도 잘 오고요. 그래서 가슴 운동할 때 숄더 패킹 하는 것은 일 차적으로 어깨 충돌 증후군을 막기 위한 아주 잘한 포지션이에요. 하지만 이 숄더 패킹이란 것은 시간이 지나면 충돌 증후군을 일으키는 요인 중 하나가 됩니다. 왜? Why? 이 후인 하강이라는 거는 벤치프레스에서만 충돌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때문입니다. 즉, 어깨가 내회전 수평 모음하는 동작에서만 충돌이 일어나지 않게 해주는 동작이에요. 네, 평상시에 팔을 들어 올리려면 이 날개뼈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타고 움직여줘야 충돌이 생기지가 않아요. 하지만 운동할 땐 맨날 뒤로 모으고 당겨놓기만 했거든요. 그럼 많이들 알고 계신 것 중 하나, 어, 가슴 운동했으면 앞뒤 밸런스 맞추기 위해서 등 운동하면 되지. 자, 그럼 과연 등 운동은 어떨까요?
다섯,
하나, 둘, 그렇지, 셋, 넷.
여섯, 일곱,
똑같아. 그냥 죄다 다 후인 하강이야. 뭐 등 운동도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능형근과 광배근을 키우는 목적으로 하고 있죠. 능형근, 광배근, 얘네들도 결국 똑같이 날개뼈를 뒤로 모으고 끌어당기는 근육이에요. 결국 앞뒤 타깃이 바뀌었을 뿐이지 아무튼 그냥 계속 후인 하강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가슴 등에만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팔과 날개뼈 사이를 잡아주는 회전근개 근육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있어요. 그럼 이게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팔이 너덜너덜해지고 익상견갑이 만들어집니다. 어, 이거는 회전근개와 전거근 약화의 아주 대표적인 증상들이고 충돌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에게 거의 다 대부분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어깨가 충돌 없이 잘 올라가기 위해선 어, 전거근이라는 근육이 날개뼈가 뜨지 않게 뒤에서 갈비뼈에 딱 밀어주고 그대로 끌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항상 후인 하강만 해왔기 때문에 이 날개뼈를 앞으로 보내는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어, 한 가지 특징적인 건 이런 환자분들이 전거근 운동을 한다고 팔을 앞으로 쭉 내밀었을 때 날개뼈를 앞으로 밀어내는 게 아니라 날개뼈는 고정되고 이 팔만 앞으로 뽑아내고 있다는 거죠. 네, 스스로 어깨 탈구를 만들어내고 있으십니다. 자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희망을 가지세요. 운동을 아예 안 해서 충돌증후군이 있으신 분들보다 헬스 운동해서 어깨 충돌증후군 생기신 분들이 훨씬 그나마 회복하기가 쉽습니다. 왜냐? 이미 다른 근육들은 다 키워져 있거든요. 다만 그 근육들을 한꺼번에 어떻게 같이 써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그냥 이 전거근과 회전근개 사용법만 잘 아셔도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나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어, 이 근육들 사용 방법은 어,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 영상을 보시면 일상생활에서의 충돌증후군은 많이 없어지실 거예요. 그럼 오늘 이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드릴 건 뭐냐면, 가급적이면 더 이상 후인 하강 운동을 하지 않는 것을 추천해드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헬스 운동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일단 영상 하나 보고 가실까요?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앞서 말했듯이 저도 우측 어깨가 매우 안 좋아서 제대로 자세를 잡지 않으면 통증이 생겨요. 하지만 이렇게 벤치프레스를 진행하면 절대 통증이 생기지 않고 벤치프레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주먹을 꽉 쥐고 허리를 바닥에 붙이면서 팔을 앞으로 쭉 뽑아냈죠. 그리고 이 힘을 유지하면서 천천히 패킹 자세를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신장 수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제가 이 쇠 막대기를 들고 팔을 구부렸을 때 지금 이두근이라는 근육이 수축을 하면서 이 쇠 막대기를 들고 있죠. 그런데 이 막대기를 제가 천천히 버티면서 내리면 그래도 이 근육은 늘어나지만 힘을 쓰고 있죠. 하지만 이 근육을 쓰지 않고 팔을 내리면 툭 하고 떨어지게 되죠. 네, 이 버티면서 천천히 늘린 거를 신장 수축이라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어깨를 안정화시키는 근육들을 먼저 수축을 시켜놓고 이걸 버티면서 천천히 신장 수축을 하면서 날개뼈 패킹 자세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좀 더 쉽게 표현을 하자면 어깨가 튼튼하게 먼저 본드칠을 해놓고 패킹 자세를 만들자는 거죠. 일 번에서 복부를 먼저 수축시킨 이유는 전거근과 코어 근육은 항상 같이 다닌다고 보시면 되세요. 코어 근육 못 쓰면 전거근 사용도 어림 반푼도 없습니다. 이 번! 주먹을 꽉 잡는 이유는 회전근개를 활성화시켜서 어깨의 탈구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근막경선을 보면 이 손가락 근육들이 회전근개 근육까지 쭉 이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살짝 벌려주세요. 여덟, 아홉, 열, 시작. 하나.
많이들 이렇게 손가락 떼고 하시는데 이러면 니니 저도 영상 찍는다고 이렇게 한번 했다가 어깨 바로 통증 왔습니다. 주먹 꼭 꽉 쥐셔야 되세요. 삼 번! 날개뼈를 일단 최대한 많이 뽑으셔서 전거근을 먼저 활성화시키셔야 됩니다. 이때 어깨뼈가 앞으로 굽지 않게 수평을 잘 유지하시면서 최대한 앞으로 뽑아내셔야 하세요. 어, 이 상태가 되면 복부, 회전근개, 전거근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이 근육들을 버티면서 패킹 자세를 만들어주기. 이렇게 진행하시면 정말 운동신경 좋으신 분들이라면 바로 가능할지도 몰라요. 어, 감이 잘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 추후 이것에 대한 벤치프레스 셀프 재활 루틴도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좋아요 팍팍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어찌됐든 몸짱과 건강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겉으로 멋있고 아름다움은 좋지만 그래도 내면의 아름다움이 진정한 아름다움 아니겠습니까? 그럼 전 내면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피자에 막걸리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